관절염에 쓰이는 육백여 종의 천연물 중 과학적인 screening을 통해 항염 및 항산화 효과가 높은 세 가지 생약을 선별하여 새롭게 조합한 국내 천연물 신약 일 호 조인스정. 기존의 한약 처방에서 유래한 조합이 아닌 과학적인 방법을 통해 개발된 조인스정은 천구백구십칠 년 허가 이후 다양한 연구를 통해 효과와 안전성에 대한 과학적 근거가 마련되었습니다. 이천이 년 타임지에 소개되고 여러 기술상을 수상하며 기술적으로 인정받은 국내 천연물 신약 일 호 조인스정. 믿고 처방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 년 이월 국내 천연물 신약 일 호 조인스정이 발매되었습니다. 먼저 오에이 환자를 대상으로 효과와 안전성 결과를 확인한 조인스정은 이천팔 년 알에이 적응증을 추가 획득하며 천연물 신약에 대한 우려를 불식시켰습니다. 많은 분들이 선택한 조인스, 효과로 전해지는 믿음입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어, 고려대학교 안산병원 김재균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Tibial tuberosity transfer, medialization and anteromedialization입니다. 아, 물론 이제 medialization과 anteromedialization의 포커스를 맞추겠지만 전반적인 tibial tubercle osteotomy에 대해서 어, 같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강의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anatomy와 biomechanics, radiology를 어, 간략히 소개해드리고 티티오의 티티오의 <clears throat> indication과 테크닉, 그리고 complication과 outcome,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제 케이스를 보여드리고 요약하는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natomy와 biomechanics입니다. Tibial tubercle osteotomy는 extensor mechanism의 변화를 주기 위한 수술입니다. Extensor mechanism은 quadriceps muscle과 tendon, patella, 그리고 patella tendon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quadriceps muscle은 dynamic stabilizer로 네 개의 muscle로 이루어져 있고 특히 vastus lateralis와 vastus medialis obliquus muscle은 patella에 oblique하게 insertion 함으로 해서 patella의 stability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Patella tendon은 tibia tubercle과 patella의 inferior pole을 연결하는 구조물이 되겠고, tibia tubercle의 위치가 아, lateral 쪽으로 치우치게 되면 이것이 patella tendon에 가해지는 힘이 달라지면서 결과적으로 patella의 stability나 patella의 포지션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extensor 메커니즘은 어, valgus 어, force를 받게 되고, 그러한 valgus force의 정도를 평가하기 위한 방법으로 어, Q-angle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어, 간단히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이기는 하지만 어, 일반, 일반적으로 여성이 남성보다는 크고 어, 이십 도 이상이면 비정상이라고 간주할 수 있지만 어, 측정자나 측정에 따른 reliability가 떨어지기 때문에 어, 좀 그 결과를 신뢰하기에 조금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어, 영상의학적으로도 extensor 메커니즘의 valgus force 정도를 평가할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 congruence angle과 어, 티티티지 distance를 어, 측정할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어, 씨티를 이용하여 측정하는 티티티지 distance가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고, 이것에 대해서는 뒤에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Patella height 역시 patella instability에 영향을 주게 되는데, 특히 patella alta의 경우 patella instability의 risk factor가 되고, 어, patella height를 측정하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어, 방법이 소개되어 있고, 이 중에서 어, Caton Duchesne 어, ratio가 어, 굴곡 각도에 따른 차이가 적고 또 reliability가 좋고 또 수술에, 어, 수술을 할 때 계획을 세우는데 많이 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에, 좀 많이 이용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티티오를 시행하고 어, anteriorization, anteriorization을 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patella와 quadriceps tendon 사이의 각도가 커지게 되고, 이것이 patella에 가해지는 joint reaction force를 감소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patella의 contact point가 어, distal에서 proximal로 옮겨가는 효과가 있게 됩니다. Medialization을 하게 되면 patella가 medial로 옮겨가게 되면서 lateral tracking patella의 경우 어, congruency가 좋아지게 되고, 또 lateral instability가 있는 patella도 좀 더 stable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Distalization을 하게 되면 patella가 무릎 굴곡 초기에 어, 빨리 trochlea에 engage 됨으로 해서 좀 더 stability를 높여줄 수 있고, patella의 contact press, contact point가 좀 더 어, distal로 옮겨가는 그런 효과가 있겠습니다.
Anteromedialization은 앞서 소개해드린 anteriorization과 medialization의 두 가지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는 방법으로 어, patella의 contact point를 좀 더 proximal, medial로 옮겨감으로 해서 어, patella로 인하, 인하여 발생하는 통증을 줄이고 어, patella의 stability를 증지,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아, radiology입니다. 어, 우리가 파테, 어, 씨티를 이용하여 많이 평가를 하게 되는데 특히 씨티의 axial 이미지가 어, 많이 사용됩니다. 이러한 axial 이미지를 이용하여 우리가 티티티지 distance라든지 patella tilt 등을 평가를 하게 되는데, 보시는 것처럼 어, axial 이미지의 어, 각도의 plane, plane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 측정값이 굉장히 많이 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씨티를 촬영하는 방법이라든지 씨티의 어떤 이미지를 이용하여 이러한 값들을 측정할지에 대해서 어떤 standard한 프로토콜이 필요하고 어, 리옹 그룹에서 어, 어, 보시는 바와 같은 이런 리옹 프로토콜을 제시한 바 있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티티티지 distance는 앞서 말씀드린 extensor mechanism의 valgus force 정도를 평가할 수 있는 방법으로 어, 측정하는 것은 어, 프로, trochlea의 가장 proximal이 보이는 cut과 tibia tuberosity의 가장 proximal이 보이는 두 개의 컷을 중첩해서 둘 사이의 거리를 측정하게 되고, 평균값이 한 십이 밀리미터 정도로 알려져 있고 이십 밀리미터 이상이면 어, 비정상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엠알아이를 이용하여 티티티지를 평가를 할 수 있고 어, 굉장히 reliable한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어, 엠알아이와 씨티의 이미지 프로토콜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씨티를 이용하여 측정하는 값에 비해서 엠알아이 측정 값이 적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티티오의 indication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티티오의 indication은 크게 patella instability와 어, patellofemoral chondral lesion이나 arthritis 등으로 발생하는 파, patellofemoral pain이 indication이 되겠고, instability 없이 pain만 있다 그러면 anteriorization, 그리고 instability가 main이라면 medialization이나 distalization, 만약에 instability와 함께 pain이 main symptom이면 anteromedialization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어, instability와 함께 patella maltracking이 있고 티티티지가 이십 밀리미터 이상이면 medialization을, patella height가 어, 씨디 ratio가 일 점 이 이상으로 어, patella alta가 있는 경우에는 distalization을, 그리고 patellofemoral chondral lesion이나 arthritis가 어, 주로 lateral이나 distal portion에 있으면서 통증이나 swelling, mechanical symptom 등이 있는 경우에는 medialization이나 anteromedialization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테크닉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수술의 목표로 어, 정할 수 있는 것은 medialization의 경우 티티티 distance가 구 밀리미터에서 한 십오 밀리미터 정도 되게 만들도록 하고, anteromedialization의 경우에는 anterior로 약 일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어, shift하고 어, medialization 정도는 어, osteotomy의 각도를 다르게 함으로써 어, 어, 다르게 어, 결정할 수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만약에 pain이 main symptom인 경우에는 각도를 좀 더 vertical하게 하게 되면 이 medialization의 정도가 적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distalization의 경우에는 over distalization이 되지 않게 CD ratio 일 점 일에서 한 일 점 이 정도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Incision은 lateral이나 medial longitudinal incision을 하게 되는데, lateral이 어, 좋은 것은 만약에 anteromedial osteotomy를 하게 되면 이 lateral side로 어, blade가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lateral 쪽으로 incision을 넣는 것이 유리하다고 되어 있고, 어, 그리고 incision 후에는 dissection 하지 않고 그냥 큰 어, large skin flap을 만들도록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proximal로 medial 또는 lateral에 small한 parapatellar arthrotomy를 해서 어, fragment의 mobility를 늘리고, fragment 사이즈는 적어도 오 센티미터, 뭐 연, 다른 어떤 다른 분들에 따라서는 어, 칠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어, 얘기되고 있고, 만약에 distalization이 필요하다면 조금 더 길게 만드는 것이 좋겠습니다. Osteotomy fragment는 distal의 경우 어, 예, 만약에 이렇게 step cut, blunt하게 만들게 되면 어, fracture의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좋지 않고 어, green stick가 incomplete하게 fracture가 아, 아, 되도록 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하고, 그리고 가능하면 periosteum을 보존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고정은 와이어보다는 screw fixation이 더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고, 일반적으로 두 개 내지 세 개 정도의 어, cortical 또는 cancellous screw로 고정하게 되고, painful screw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 counter sinking을 하거나 아니면 큰 스크루보다는 작은 스크루 여러, 여러 개 고정하는 것이 어, 좋겠습니다.
다음 complication입니다. 어, 대표적으로 이제 fracture가 생길 수 있는데 어, 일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정도까지 보고되고 있고 어, 주로 이제 팔 주 이내 activity가 갑자기 늘어날 때, 그럴 때 이제 잘 생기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early weight bearing이나 activity를 하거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distal end를 step cut을 하거나 어, fragment를 완전히 detach하는 경우가 risk factor로 알려져 있습니다. Delayed union이나 non-union은 distalization osteotomy에서 좀 더 흔하게 발생하고 risk factor로는 어, fragment를 완전히 detach하거나 어, extens, 어, extension을 어, 모션을 조기에 시행하는 경우에 어, 리스, 어, 리스크가 높아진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recurrent instability라든지 어, DVT 같은 것도 생길 수 있고 wound complication, infection 등이 예, 보고되고 있습니다. 결과를 보시면 anteriorization은 결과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오에이가 진행한다든가 complication rate가 굉장히 높은 이렇게 좋지 않은 결과를 보고하고 있고 어, patella instability가 있는 경우 anteromedialization osteotomy를 했을 때 어, 중기 또는 장기 추시 결과를 보면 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 좋은 결과를 보고하고 있고, 하지만 어, chondral lesion이 어, 심한 경우나 아니면 instability와 함께 pain이 같이 동반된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좀 결과가 떨어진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Chondral lesion의 경우 어, 주로 distal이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distal이나 lateral lesion의 경우 어, 굉장히 좋은 결과를 보고하고 있고 어, proximal이나 아니면 diffuse한 lesion이라 하더라도 에이씨아이와 같이 해서 어, 좋은 결과를 얻었다는 보고도 있고 어, ACI 단독으로 하는 것보다는 티티오를 같이 했을 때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고 어, 이러한 것은 다른 어, 여러 연구자들에 의해서도 chondral lesion과 동반된 다른 pathology를 어, correction 하지 않으면 결과가 좋지 않다는 그런 보고가 있었습니다. Patellofemoral 오에이의 경우에 어, 뭐 팔십일 개월 follow 했을 때 칠십칠 퍼센트 좋은 결과를 얻었다고 하고 maltracking이 있는 chronic anterior knee pain 환자에서 시행했을 때 어, 단기 추시 결과 functional score가 좋아졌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또 medialization의 경우 patella instability가 있는 환자에서 자, 단기 추시 결과 나카가와 등의 보고는 장기, 단기 추시 결과 구십일 퍼센트, 어, 십 년 이상 follow 했을 때 육십사 퍼센트, 어, 그리고 어, instability에 비해서 pain이 main symptom이면 결과가 좋지 않다고 하고 또 카르니 등도 어, 단기 추시 결과 칠십삼 퍼센트, 이십육 년 follow-up 오십사 퍼센트, 약 칠 퍼센트에서 recurrent 어, subluxation이 있었다고 보고된 바 있습니다.
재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앞서 말씀드렸지만 한 육에서 팔 주 정도는 non-weight 또는 partial weight bearing하고 알오엠은 조기에 하되 어, 천천히 어, 진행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케이스 보시겠습니다. Female 십사 세 환자고 right knee pain 주소로 내원했고 내원 전날 체육 시간에 넘어지면서 어, 환자 말로는 무릎이 빠졌었다라고 합니다. Physical상 swelling effusion이 있었고요. 엑스레이 소견상 patella lateral tilt 및 subluxation 관찰되었고 alignment는 괜찮았습니다. 씨티상 어, medial facet 주변에 avulsion fragment 보이고 엠알아이상 아, hemarthrosis와 함께 엠피에프엘의 injury 소견 관찰되고 있습니다. Acute patella dislocation 진단하에 보존적 치료 시행했고 환자 육 개월째 어, 통증과 giving way 그리고 apprehension test positive 소견 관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수술을 계획했고 엑스레이상 Dezeau type A의 trochlear dysplasia 있었고 patella height는 어, 비교적 괜찮았고요. 티티티지 distance가 삼십 밀리미터, patella tilt 이십오 도로 증가되어 있었고 그래서 어, medialization 티티오와 함께 MPFL reconstruction, lateral release를 계획했습니다. 티티오는 medialization 어, 십오 밀리미터 정도 어, 시행하고 사 점 영 can, 어, cancellous screw washer로 고정했고 관절경 소견상 patella lateral tilt 및 subluxation이 있었고 TTO 및 lateral release MPL reconstruction 후에 어, tilt 감소, 어, lateral 어, subluxation 감소된 소견 보이고 있습니다. 엑스레이 소견이고요. Post-op 씨티상 티티티지 십삼 밀리미터, tilt 십오 도로 감소된 소견 관찰됐고 환자 육 개월째 어, 빠진 적 없고 어, 불안한 느낌도 없다고 했고 달리기 등의 운동도 가능하다고 하고 있습니다. Physical상 apprehension test negative 관찰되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 삼십 세 남자 환자 left knee instability 주소로 내원했고 구 년 전 슬개골 탈구로 보존적 치료했고 어, 내원 삼 개월 전에 넘어진 후 어, 불안정한 느낌이 지속되고 그동안 이 회 정도 빠졌었다고 합니다. Physical상 알오엠 영에서 백삼십, apprehension test positive 및 J sign positive였습니다. 어, 엑스레이 소견상 아, patella 위치가 조금 어, proximal로 가 있는 것 같고 어, lateral로 어, 좀 치우친 듯한 느낌이 들고 어, alignment는 괜찮았습니다. Lateral 엑스레이상 어, Dezeau type B의 trochlear dysplasia 있었고 patella height는 inside ratio 일 점 삼, CD ratio 일 점 이로 어, 증가된 소견 보였고 TTT distance 이십이 밀리미터, patella tilt 이십사 도로 증가되어 있었습니다.
엠알아이상 MPFL rupture와 Wiberg type 사의 patella dysplasia 및 trochlear dysplasia 관찰됐고, 그래서 이 환자는 티티오를 하되 medialization과 함께 distalization을 같이 계획을 했고 MPFL recon과 lateral retinacular release를 계획했습니다. 티티오는 오 밀리미터 정도 distalization하고 십 밀리미터 medialization 했고, 어, 관절경 소견상 lateral medial facet의 chondral lesion 및 어, lateral tilt 관찰, 그리고 lateral subluxation 관찰됐고, lateral retinacular release 및 MPFL reconstruction TTO 후에 어, tilt 감소하였고 subluxation 감소된 소견 보이고 있었습니다. 엑스레이 소견이고요. 환자 일 년째 일상생활에 불편함 없고 달리기도 가능하다고 했고 J sign이나 apprehension test negative였습니다. TT, 어, follow-up 씨티상 티티티지 십칠 밀리미터, 어, patella tilt 십 도로 감소된 소견이 있었고요. 일 년째 second look상 어, 파, medial facet의 chondral lesion은 힐링된 소견 보였고 어, osteotomy 힐링되어 어, 스크루 리무벌 하였습니다. 요약하면 TTO indication은 patella instability나 chondral lesion이나 arthritis로 인한 patellofemoral pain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transfer는 anterior, medial, anteromedial, distal로 할 수 있고 그것은 instability나 pain symptom이 어디가 main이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고 방사선학적으로는 TTTG distance 이십 밀리미터 이상, CD ratio 일 점 이 이상이 어, 되겠고 osteotomy 할 때는 완전히 detach는 하지 않도록 하고 periosteum은 보존을 해야 되겠습니다. 재활은 가능한 full weight bearing은 delay하고 알오엠은 어, 빨리 시작하되 어, 천천히 하, 하는 것이 좋고 골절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step cut distal osteotomy end를 만들지 않고 또 weight bearing이나 activity는 천천히 하는 것이 좋겠고 그리고 완전히 fragment를 detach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Anteromedialization이나 medialization의 patella instability나 chondral lesion에서 결과는 비교적 좋은 것으로 알려 보고되고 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관절염에 쓰이는 육백여 종의 천연물 중 과학적인 screening을 통해 항염 및 항산화 효과가 높은 세 가지 생약을 선별하여 새롭게 조합한 국내 천연물 신약 일 호 조인스정. 기존의 한약 처방에서 유래한 조합이 아닌 과학적인 방법을 통해 개발된 조인스정은 천구백구십칠 년 허가 이후 다양한 연구를 통해 효과와 안전성에 대한 과학적 근거가 마련되었습니다. 이천이 년 타임지에 소개되고 여러 기술상을 수상하며 기술적으로 인정받은 국내 천연물 신약 일 호 조인스정. 믿고 처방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 년 이월 국내 천연물 신약 일 호 조인스정이 발매되었습니다. 먼저 오에이 환자를 대상으로 효과와 안전성 결과를 확인한 조인스정은 이천팔 년 알에이 적응증을 추가 획득하며 천연물 신약에 대한 우려를 불식시켰습니다. 많은 분들이 선택한 조인스, 효과로 전해지는 믿음입니다.